여러분, 혹시 휴대폰 한번 잘못 클릭해서 회사 전체가 마비될 수도 있다는 생각 해보셨나요? 좀 무서운 얘기죠. 근데 이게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버라이즌에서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보고서를 가지고 AI가 어떻게 우리 휴대폰을 노리는지 그 충격적인 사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보고서입니다. Verizon의 2025 모바일 보안 지수인데요. 여기서 정말 새로운 위협에 대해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보고서를 기반으로 우리 개인의 휴대폰은 물론이고 비즈니스까지 위협하는 가장 큰 위험 요소들이 뭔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아니, 휴대폰에서 뭐 하나 잘못 눌렀다고 회사 전체가 마비된다니 이게 무슨 영화 같은 이야기냐 싶으시죠? 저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요, 버라이즌 보고서는 이게 더 이상 과장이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가 마주한 새로운 현실이라고 딱 집어서 이야기합니다.
보고서에서는 지금 상황을 퍼펙트 스톰이라고 표현해요. 말 그대로 완벽한 폭풍이죠. 전혀 다른 두 개의 강력한 위협이 하필이면 바로 우리 손안에 있는 이 작은 휴대폰 위에서 딱 마주치면서 어마어마한 폭풍을 일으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폭풍의 두 축이 뭐냐면요. 한쪽에는 정말 상상 이상으로 똑똑해진 AI 기반의 공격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뭐 이건 예전부터 있었던 문제죠. 바로 우리 자신, 즉 인간의 실수가 있습니다. 이 새롭고 정교한 기술과 아주 고질적인 약점이 만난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 새로운 모바일 보안 전쟁의 두 가지 핵심 전선, 바로 AI와 인간의 실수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도대체 이 둘이 어떻게 만나서 이렇게까지 큰 위험을 만들어내는 걸까요?
첫 번째는 역시 AI의 위협입니다. 이게 진짜 더 이상 공상과학 영화 얘기가 아니에요. 한번 보세요. 무려 77%. 거의 대부분의 조직이 AI를 활용한 딥페이크나 스미싱 같은 공격은 성공할 것 같다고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위협이 코앞에 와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이런 새로운 공격 용어들하고도 좀 친해져야 할 필요가 있어요. 뭐 AI 지원 공격, 피싱, 소셜 엔지니어링, 스미싱, zero-day 공격이나 딥페이크 같은 것들이요. 특히 AI가 막 대규모로 개인 맞춤형 메시지를 보내는 피싱이나 진짜 사람 목소리랑 얼굴을 똑같이 따라하는 딥페이크 같은 건 와, 이건 정말 갈수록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선, 바로 우리 사람입니다. 이게 또 놀라운데요. 93%의 직원들이 이미 휴대폰으로 생성형 AI 툴을 쓰고 있대요. 문제는 뭐냐? 회사 데이터를 보호할 만한 별다른 안전장치 없이 그냥 쓴다는 거죠.
이게 바로 해커들한테는 어서 오세요 하고 문을 활짝 열어주는 셈이 되는 겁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면 현실이 얼마나 심각한지 바로 와닿으실 겁니다. 가짜로 스미싱 문자를 보내보는 테스트를 했더니 보세요. 응답한 조직의 39%에서 직원들 중 26%에서 50%나 되는 사람들이 악성 링크를 클릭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명 중 1명 이상은 그냥 누른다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아주 쉽게 속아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만약에 이런 공격이 딱 한 번이라도 성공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피해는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해킹 한 번 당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세요. 거의 절반에 가까운 47%가 시스템 중단, 즉 다운타임을 겪고요. 45%는 데이터가 날아갑니다. 이게 제일 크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벌금 같은 금전적 처벌, 회사 이미지 추락, 말 그대로 재앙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예전처럼 그냥 좀 불편하네 하고 끝날 다운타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려 63%의 기업이 다운타임 때문에 아주 심각한 타격을 입었다고 답했어요. 작년보다 16포인트나 껑충 뛴 수치입니다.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좀 암울한 얘기를 계속 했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그냥 당하고만 있을 순 없잖아요? 다행히도 이 거대한 폭풍에 맞서서 기업들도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방어벽을 쌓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일단 돈부터 쓰고 있습니다. 보세요. 75%의 기업들이 지난 1년 동안 모바일 보안 예산을 늘렸다고 해요. 이건 이제 모바일 보안이 있으면 좋은 것이 아니라 없으면 큰일 나는 최우선 과제가 됐다는 아주 명백한 신호입니다.
그럼 그 방어의 가장 기본은 뭘까요? 바로 MDM입니다. 모바일 기기 관리라고 하죠. 요즘은 다들 개인 휴대폰, 태블릿으로 회사 일 하잖아요. 그러니까 회사가 우리 네트워크에 어떤 기기들이 접속하는지를 중앙에서 딱 관리하고 통제하는 거. 이게 보안의 진짜 첫 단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MDM 하나만으로는 부족하죠. 그래서 보고서에서는 총 8가지의 모범 사례를 쫙 제시합니다. 예를 들면 제로 트러스트, 이건 말 그대로 아무도 믿지 말아라 라는 원칙이에요. 모든 접속을 의심하고 검증하는 거죠. 또 모바일 위협 방어, MTD라고 하는데 이건 기기 자체에서 발생하는 위협을 잡아내는 솔루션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겹의 방어막을 치는 게 핵심인 거죠.
이게 그냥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효과가 있다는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이 8가지 방어책을 모두 다 도입한 회사를 보니까요. 다운타임을 겪을 확률이 절반으로 뚝 떨어졌고요. 심각한 타격을 입을 확률은 와, 무려 5분의 1로 줄었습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차이죠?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우리는 그리고 우리 회사는 뭘 해야 할까요? 다행히 보고서가 그래서 뭘 어쩌라고에 대한 답도 아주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딱 네 가지 핵심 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기본부터 하자는 겁니다. 어떤 기기를 어떻게 쓸지 정하는 사용 정책, 즉 AUP를 만들고 MDM을 도입하는 거죠. 둘째, 전문가들이 좋다고 하는 방법들을 기준으로 우리는 뭐가 부족한가 보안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셋째, 제로터치 솔루션처럼 IT팀의 일을 덜어주는 기술을 써서 효율을 높이고요. 마지막으로 넷째, 이게 정말 중요한데 직원들을 계속 교육하고 시험해서 피싱 같은 공격에 당하지 않도록 훈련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의 조직은 이 무서운 퍼펙트 스톰에 맞설 준비가 정말로 되어 있으신가요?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깊이 있는 분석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 하나하나가 저희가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